어머니, 이게 뭐예요? 차라리 백화점에서 파는 브랜드 홍삼액 사드시지. 그게 과학적으로도 증명되고 깔끔하잖아요.
며느리 지혜가 들어오자마자 식탁 위에 놓인 작은 병을 발견하고는 인상을 찌푸렸다.
이 더럽게 생긴 시커먼 끈적이는 걸 먹는다고요? 혹시 꿀에 이상한 거 타신 거예요? 저는 이런 거 좀 찜찜해서요.
옆에서 듣고 있던 시어머니는 어깨가 움츠러들었지만 묵묵히 차를 준비했다.
여보, 이거 기침에 좋다고 해서 어머니가 너 위해서 약도라지 직접 캐서 몇 번을 깨끗이 씻기고 정성 들여 끓이고 고아서 육 년을 묵힌 귀한 거야. 수제 도라지청이라고.
아들이 조심스럽게 말하자 며느리는 코웃음쳤다.
아이고, 어머니의 정성은 감사한데요. 저렇게 손이 많이 가고 비위생적으로 보이는 걸 왜 만드세요? 정성도 효율성이 있어야죠. 제가 보기엔 이거 딱 옛날 방식이에요. 어머님 드시던 거 그냥 구석에 두고 쓰시지. 정성도 실용성이 있어야죠.
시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찻잔을 내려놓았다.
제가 어머니한테 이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니까요? 어머닌 너무 옛날 스타일이세요. 융통성이 없으셔. 내가 맞는 말을 해도 고집만 부리시고.
여보, 말을 해도.
그때 며느리가 갑자기 전화기를 꺼내들고 친정엄마에게 전화를 걸었다. 그것도 스피커폰으로.
엄마, 나 좀 들어봐. 진짜 미치겠어. 어머님이 또 이상한 갈색 진액 만들어 놓으셨잖아. 육 년 묵혔다는데 너무 끈적거리고 솔직히 비위생적이야. 내가 뭐라고 했게? 정성도 실용성이 있어야죠. 내가 틀린 말 했어, 엄마?
시어머니는 애써 시선을 피했고 수화기 너머 친정엄마의 목소리가 들렸다.
지혜야, 너 지금 시어머니 앞에서 스피커폰으로 그따위 소리 하는 거니?
당연히 친정엄마가 자신의 편을 들어줄 거라 확신했던 며느리의 미소가 순간 얼어붙었다.
너 도라지 뿌리 손질하는 게 얼마나 힘든 노동인 줄은 아니? 네가 돈 주고 사는 홍삼액이랑 같다고 생각해? 그건 돈으로 살 수 없는 시간과 인내로 만든 약이야. 그걸 네가 함부로 비위생적이라고 해?
엄마, 갑자기 왜 그래? 내 편 안 들고.
시어머님이 평생 가족들 건강 챙기느라 고생한 그 손으로 네 기관지 안 좋다는 소리 듣고 육 년간 정성 들이신 거 알기는 하니?
엄마.
남의 귀한 정성을 헌신짝처럼 취급하는 건 예의가 아니야. 네가 시어머님께 함부로 하는 그 말, 언젠가 네 딸이 너한테 그대로 할 거다. 내가 이 나이 되도록 너 키우면서 얻은 가장 큰 지혜가 뭔 줄 아니? 정성은 돈으로 살 수 없는 엄마의 마음이 담긴 거다. 그 마음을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지. 끊어 너.
친정엄마는 전화를 확 끊어버렸고 며느리는 충격으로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다. 조용히 듣고 있던 시어머니가 찻잔을 들고 나지막이 말했다.
네 엄마 말씀이 맞아. 이 세상에 딸 편이 아닌 엄마는 없다. 다만 네 엄마의 마음은 내 마음과 같은 자리에서 나온다는 것을 이제라도 알았으면 좋겠구나.
세상 모든 어머니의 마음은 하나의 정성으로 통한다.